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아침 햇살이 아주 빛납니다. 이렇게 좋은 아침에 일찍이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점 오 마일 어, 높은 산을 지금 올라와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아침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렇게 태양이 밝은 빛으로 세상을 비추어 주고 계시니 정말 세상은 아름답고 빛나는 세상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밝은 세상에서 평화를 누리십시오. 오늘은 팔월 십오일인데요. 어, 교회에서는, 우리 카톨릭에서는 성모님이 예, 하늘로 올라가시는 승천 대축일로 아주 어, 크게 예, 오늘 경축하는 날입니다. 저는 일찍 새벽에 산을 올랐다. 오늘 더위가 백십 도까지 오른다 하니까 어, 오늘 산을 오르고 방송을 하고 그리고 돌아가서 어, 이제 미사에 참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로는 팔월 십오일 여러분들 기억하십니, 하시게 계시겠죠? 어, 지금부터 칠십오 년 전, 제가 나이 그때 열세 살일 때였습니다. 팔월 십오일 열두 시에 중대 방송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방송이 있는가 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두 기다렸는데, 저희, 저는 학교에서 있었습니다. 그때 국민학교에 있었는데 막 선생님도 어 그냥 어 분주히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시고 교실에서 수업을 중단하시고 어 모두 어 뒤숭숭합니다. 학생들은 영문도 모르고 그냥 떠들고 막 시끄럽게 하지요. 그래서 그때 내가 기억으로 제가 반장인데 여러분들 조용히 하시라고 아마 선생님이 뭐 교무회의를 열려, 열어가지고 중대한 어, 소식을 어, 저희들한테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조금 좀 기다려라. 그리고 <laughs> 이제 에, 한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열두 시가 땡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스피커를 통해서 오지요. 어, 라디오는 교무실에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딱 울음 속, 섞인, 어, 울먹인 음성이 시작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본 천황폐하가 항복 선언을 하는 겁니다. 우리 일본은 이제 연합군한테 항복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압제받은 민족들에게는 해방을, 어, 선언합니다 하는 그런 항복 선언문을 읽었습니다. 그 내용은, 어, 내가 잘, 어, 일본말로 기억하지는 못하겠지만은 일단 항복 선언을 하는 날입니다. 그랬더니 그냥 교무실에서 선생님, 뭐 다른 어른들, 급사들, 어, 우리 학생들은 뭐 덩달아서 밖으로 나가는데 벌써 준비했던가 태극기가 막 휘날리고 있어요, 운동장에. 그래서 그냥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를 부르면서 온 운동장이 그냥 태극기 몇 개, 한, 어, 몇 개 있었습니다. 많이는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뭐 온, 어, 운동장이 학생으로 전부, 어, 꽉 차가지고 대한민국 만세를 몇 번이나 불렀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냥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그러면서 얼마 동안을 대한민국 만세를 부르고 그냥 이제 운동장에, 예, 방송이 나오더라고요. 전부, 어, 모여라. 그래서 이제 교장 선생님이, 예, 그때, 어, 한국 교장 선생님이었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해방되었으니 우리 민족은 정말로 이제, 예, 오늘이 최고의 즐거운 날이다. 그러시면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때까지 나는, 어, 이 내 포게티에, 에, 일본말로 후다라는, 어, 그런, 어, 각대기로, 어, 네모지게 잘라놓은, 어, 조그마한 그런 바둑알만 하는 그런 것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 뭐냐, 어, 삼십 개씩, 어, 학생들한테 나눠주는데, 에, 한국말 한 번씩 하다가 들키면은 후다 그렇게 말하면은 그, 그것을 하나를 뺏기고 뺏기고 합니다. 이제 그 아마 누가, 어, 그것을 받았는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옆에 사람이, 예, 그것을, 어, 받, 받게 됩니다. 이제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 그 한국말 하는 사람을, 어, 책벌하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 개가 다 빼앗기면은 그때는 매를 종아리에 아랫도리를 걷어 올리고 회초리로 삼십 개를 맞고 다시 삼십 개를 받든지, 안 그러면은 돈으로 사든지 이래가지고 또 다시 삼십 개를, 어, 포켓에 지니면서 또 한 달을 지내야 돼요. 이렇게 우리나라 말까지, 내 말까지 빼앗겨 버렸던 일본 치하. 말뿐이겠습니까? 문화, 어, 우리가 음력설을 조선설이라고 우리 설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양력으로 일월 일일은 일본설이라 해갖고 우리는 어, 일본설을 아주 적극적으로 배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력설 세다가 걸리기만 하면은 그냥 또 벌금 물고 어, 어른들도 가서 뭐, 어, 노동에 가서 어, 어, 동원되어 가지고 뭐 길 파고 메우고 하는 그런 공사에 동원되는 그런 벌책을 주었던 일본 시대. 농사 지면은 다 빼앗아가 버리는 어, 일본 어, 악당들. 또 뭐 어, 우리 어머니가 벼 짜, 벼를 짜는데 어, 무명벼를 벼틀에서 짜고 계시는데 에, 일본 놈 순사가 와가지고 어, 벼틀에 있는 앉아 계시는 우리 어머니 끌고 나와가지고 너 왜 그 무명벼를 어, 배당한 대로 공출하지 않았느냐 하고 우리 어머니를 발로 차고 주먹으로 배를 어, 어, 지르고 하는 그것을 제가 직접 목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 사람들은 우리에게 무자비한 그런 어, 억제와 아, 압정을 저희들이 삼십육 년 동안이라는 긴 세월을 어, 견뎠던 그날, 바로 팔월 십오일 날 이러한 어, 어, 압정이 예, 끝나고 우리에게 해방되는 어, 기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날 학교는 안 나갔습니다. 그리고 휴교령을 내렸는데 그 다음에 그 동리에서 모두 어, 해방 기념일을 하는데 태극기가 물결을 치고 온 동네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만세 만세 부르고 집집마다 태극기가 걸리고 정말 또 태극기가 우리나라 국기인 것을 우리는 깨닫는 그러한 어, 팔월 십오일 해방 기념일. 오늘이 벌써 칠십오 주년이라 하네요. 많이 세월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 저와 같이 해방 기념일을 어, 맞이했던 그런 사람들은 다 늙어서 어, 힘이 없게 되었고 세상을 떠난 사람들이 많겠죠. 어, 손꼽아 계산해 보니까 벌써 내가 어, 여든여덟 살에 진입한 지가 어, 생일이 좀 남았으니까 이제 어, 몇 달이 지났네요. 이렇게 에, 팔십팔 년 전, 팔십팔 년이 된, 어, 그런 내 나이에서도 일본의 압정과 해방의 기쁨을 지금, 어, 제가, 어, 어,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 일본을 미워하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 일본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그들이 회개하고 또 반성하고 어, 잘못을 용서를 구한다면 우리는 넓은 마음으로 그들을 용서해 주고 또 우리 같은 형제 자매로 함께 살아가는 어, 그런 민족이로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어, 어, 뉴스에 의하면 그들은 지금 어, 우리 한국을 많이 무시하고 어, 그러면, 어, 그러한 근성을 지금까지도 가지고 있다 하지만은 우리는 어, 그런 것들을 잘 어, 어, 마음에 새기면서 용서와 사랑으로 그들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그러한 어, 저희들이 되는 것이 에, 좋은 어, 주님을 믿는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에, 하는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오늘 정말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어, 태산은 이 에, 뜻깊은 어, 팔월 십오일 해방 기념일, 거기에다가 우리 성모 어, 마리아 어, 예수님 어머님이 또 우리 어머님도 되시는 어, 성모님께서 오늘 어, 몽소승천 어, 육신까지 하늘로 들어 올림을 받으신 아주 기쁜 날이기 때문에 마음껏 즐기고 어, 기뻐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죠? 오늘 또 여러분에게 태산은 평화를 빌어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태산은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